하나님을 동원해서 이 세상에서 쉽게 사는 것으로 그 신앙을 타협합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 이 보장을 받아내는 것에 신앙을 다 써먹어버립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아도 되는 그런 보호막, 그런 장치, 그런 보험을 요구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추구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찾아갈 필요가 없는 삶을 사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잘 되는 데 대해서 저는 불만이 없습니다. 다 좋은 대학 들어가고 다 성공하고 다 잘생기고 건강하고 시집장가 잘 가고 애 많이 낳고 큰 소리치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라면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을 놀릴 수가 없습니다. 그건 열방이 그랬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는 신앙 고백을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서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중에 물론 고생을 하신 분들도 많을 테고 또 성공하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우리가 확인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고생을 했든 성공을 했든 세상 것으로는 우리의 영적 욕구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영적인 갈급함이 우리로 예수를 만나게 했고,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일만은 놓지 않겠다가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 고백의 본질입니다. 그러나 이 신앙 고백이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일에 동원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확인하는 일로 우리의 인생 속에서 현실로 이해되고 부단한 그 영적 싸움으로 가지 않고 무언가 제3의 그 체제, 보장 같은 것들로 하나님과 더 이상 씨름하지 않아도 되는 삶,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울지 않아도 되는 인생으로 우리를 왜곡시키고 있는데 우리가 모두 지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 되고 여러분이 건강하고 여러분의 삶의 승리가 있으면 여러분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원색적으로 얘기해서 그러면 다 하나님을 잊는다 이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치열한 신앙생활을 안 하게 될 것은 자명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신앙상의 진정한 싸움을 이 형통함으로 보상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신앙을 유지하는 거룩한 인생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는가, 싸우고 있는가, 포기하지 않고 있는가 하는 일들은 어느 틈에 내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우리는 이 보장의 싸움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런 소원이 나오죠. 하나님, 이번에 이 일만 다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갚겠습니다. 옛날에 그 허장강 씨가 했던 소원입니다. 청계천에 잠수함만 들어오면 마담, 다이아몬드가 문제겠어? 그랬더니 유명한 잠언입니다. 우리 모두가 거기에서 하나도 더 나가 있지 않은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게 하나도 나은 것 없이 하나님 이렇게만 해주시면 하나님하고 나하고 거래를 하고 있을 뿐이지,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거룩하심이 나라는 존재와 신앙에서 어느 것 하나도 구현되는 것이 없고 어느 것 하나도 치열한 영적 싸움으로 우리에게 현실적인 삶이 되질 않고 있습니다. 언제나 이 싸움을 할 뿐입니다. 왕을 주십시오. 이게 문제입니다. 이 싸움은 지금 이렇게 잘 살게 해달라, 성공하게 해달라, 귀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그게 세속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이게 명분이 있는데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신앙상에 무슨 헌신이 있거나 또는 기도를 많이 하거나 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위험하냐면, 기도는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 영적인 씨름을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순종하는 법을 배우며 거기에 턱없이 모자라는 자신의 영성의 가난함을 하나님 앞에 울며 울며 고백하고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헌신이란 하나님의 통치가 나를 통하여 내 안에 충만하고 내가 사는 삶의 현장에서 이웃들과 나눠지기 위하여 하는 것이 헌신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도로 내 할 일이 다 되고 헌신으로 나의 신앙생활이 다 됐다고 생각을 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직접적인 관계, 이 정체성을 확인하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성을 확인하는 일들은 기도나 헌신이라는 보호막 속에 하나님과 격리된 물건으로 따로 남게 됩니다. 참으로 무서운 신앙상의 싸움거리들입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6장에서 이런 중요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있는데, 여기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문제에 아주 실제적인 그 내용이 드러납니다. 마태복음 6장 30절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33절의 성경 말씀은 모든 성도들이 아주 즐겨 암송하는 구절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의미가 꽤 어렵습니다. 먹고 사는 일에 전전긍긍하지 말고 하나님께 내 삶을 다 맡기고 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라. 맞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조금 전에 얘기한 것 같이 기도하고 헌신하고 봉사해서 그렇게 해서 다 되는 정도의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종종 어떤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의 그 개업식에 요청을 받습니다. 요청하는 이유는 물론 다 이렇게 간절한 것입니다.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복받게 해주십시오. 저도 마땅히 복을 빌러갑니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신앙을 담보로 해서 내 사업이 잘 되어 그 잘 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바치겠다고 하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것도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건 서두에 제가 이미 예를 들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의 정체성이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의 사업이나 다른 것으로 이렇게 한치 건너 두치라고 밀려나서 치열한 영적인 자기 확인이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차단됩니다. 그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 되고 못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나 이 문제는 우리가 신경 써야 됩니다. 거기 가서 제가 하는 얘기는 이겁니다. 사업을 해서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성공을 하고 승리를 해야 신앙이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사업이라는 것은 다른 모든 삶의 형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만나는 장으로서 부름을 받는 데입니다. 그것이 음식점이냐, 그것이 공장이냐, 거기가 무슨 회사냐, 이런 건 형태는 그 사실은 별 문제가 아닙니다. 거기서 만나는 사람들 앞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됩니다. 아주 쉽게 여러분은 성실하시고 정직하셔야 되며 하나님을 모시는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우리를 순종시키는 것이요, 그 사업 자체의 성공이 아니라 그 사업으로 인하여 세상과 만나게 되는 그 기회들을 하나님 앞에 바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서 기도하고 전도지 돌리라는 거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책임을 다른 것으로 떠넘기시면 그것도 다 왕이 됩니다. 왕에게 넘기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전도지를 돌림으로써 나는 나 할 일을 다 한 게 됩니다. 왕을 세움으로써 왕한테 우리의 책임을 다 넘길 수 없듯이 말입니다. 왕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왕은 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하고 있을 뿐입니다. 앞으로 계속 보겠지만. 그러니까 우리 모두의 신앙적인 싸움은 언제나 언제나 무엇으로도 방해받거나 차단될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 나라는 직접적이고 개인적인 관계에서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쉽게 이 일을 승리할 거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포기하거나 이 일을 놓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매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말하자면 의사든지 여러분이 무슨 어렵게 시장에서 조그만 나무를 파는든지 간에 여러분의 삶 속에 타인과 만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과 만나지 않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제사장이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통치가 증거되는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여야 한다고요. 이것이 말하자면 이스라엘이 실패한 것이요, 우리가 인류가 거듭해서 실패하고 늘 시험에 지는 본질적인 내용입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일을 걱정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 우리가 준비를 안 해도 되고 아무 노력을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열심히 우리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다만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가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된 인생을 나의 존재가 시간과 공간 속에 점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모든 영혼들 앞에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증언하는 존재라는 걸 잊지 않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무엇으로든지 떠넘기면 그것은 이스라엘이 실패한 왕을 구한 행위가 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무엇인가에 떠넘겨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져야 하는 정체성을 다른 일에 떠넘겨 스스로의 책임을 회피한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큰 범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뒤집어 역으로 얘기하자면 우리는 누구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일을 방해받을 수 없습니다.
어떤 어려운 환경과 조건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독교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것을 박해하는 시대와 사회 속에 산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실패하고 병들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우리는 나의 하나님 아버지라는 기도를 할 수 있고 어느 때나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아들을 보냈는데 무슨 걱정을 하느냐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거듭 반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싸움의 오늘날 현주소는 바로 이 이스라엘의 실패의 반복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 하나의 존재와 여러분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며 여러분의 기적의 생애를 약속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신앙의 승리가 필요합니다. 신앙의 승리가 필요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그를 의지하여 살면 말 그대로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으며 여러분 아이가 대학을 떨어져도 복을 받고 또 나쁜 거 뭐 있습니까? 병들어도 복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이 하나님을 외면하면 여러분 자식이 좋은 학교 들어가도 망할 것이요. 여러분이 대통령이 이미 됐으니까 대통령 뭐 할까요? 아버지가 돼도 벌을 받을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만고불변의 진리요, 우리의 신앙 고백의 내용입니다. 이 신앙 고백을 지켜내시는 여러분들의 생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과 존재에 그리고 영원한 소망과 운명과 가치와 자랑과 승리에 하나님을 빼놓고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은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만이 우리 아버지시며 우리의 소원이시며 우리의 자랑이며 우리의 행복입니다. 이 믿음과 이 고백대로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바치고 우리의 처한 자리에서 형편에서 주를 섬기는 자로 세상 앞에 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